빨리 빨리 와야 돼요. 빨리. 아, 빨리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
119 상황실입니다.
아, 예, 여기 그 덕천에 병원 앞에 번 버스 뒤에서 지금 불이 나거든요. 아니, 지금 버스에서 불이 나고 있어요. 지금 엔진 쪽에. 예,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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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돼요. 빨리. 아, 빨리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지금 그 옆에 유턴하려고 하던 차량인데.
제가 현장에 있었을 때 시내버스는 천연가스를 연료로 하는 버스임을 인지를 하고 있었던 터라, 사실 제가 버스 운전 경력이 조금 있었어서 그 버스가 언제든지 폭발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인지를 하여서 시민분들의 대피가 우선이다 라는 생각 아래 대피를 우선적으로 도왔고, 이후에 119 진입로 확보를 위해서 교통통제에 힘썼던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도 35년간 경찰 생활을 마무리하고 퇴직을 하셨는데요. 아버지께서 저한테 말씀하셨던 게, 너는 이제부터 공인이니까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 보호를 우선시하고 이런 위급 상황이 있을 때마다 적극 개입해서 시민을 구하라, 이런 조언을 많이 해주셨던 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